자, 이 무주택자가 있어요. 1주택자, 다주택자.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되느냐. 무주택자들은 일단은 청약을 한번 볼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청약이 점수, 가점이 높다거나 아니면 특별공급에 해당된다거나, 자, 이 청약을 또 바뀌는 정책을 봐야 됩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저기 뭐죠? 그 싱글 청년들을 위한 2030에 대해서 특별공급 추첨제, 이게 지금 많이 늘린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떤 현금을 가지고 몇 평대 어느 정도 할지 이거를 미리서 사전에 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에 올해 청약되는 게 어느 지역에 몇 세대가 공급이 되고 몇 평형이 공급되고 이거를 어느 정도 숙지를 한 다음에 청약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이제 그렇지 않은 분은 내가 가점도 안 돼, 특별공급도 안 돼. 근데 특별공급을 무조건 추첨으로 기다리기는 뭐해? 그러면은 이 지금 올해가 이 저가, 이 저점을 찍은 저가주택이 저점을 찍는 이 시점에 매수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됩니다. 예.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거기에 더불어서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지 나한테 유리한, 예, 대출 정책. 미리 가서, 예, 금융권에 공부를 해놓은 다음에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1주택자. 이건 뭐죠? 1주택자가 어떤 주식처럼 매도를 하고 전월세 살다가 다시 사겠다. 저는 이런 거는 주택은요, 1주택 정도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네. 주택을 고점에 사서 전세 살고 다시 저점에 사서 다시, 주택은 갈아타는 비용이 많습니다. 그죠? 예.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팔고 기다렸다가 전세 살았다가 다시 사지 말고 갈아타기를 잘 할 수 있는 전략을 짜야 돼요. 자, 웬만하면 하급지와 상급지로 가야 돼요. 상급지에서 하급지로 갈아타서 현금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다시 또 무슨 전략을 세우겠다 해서 그렇게 성공한 사람 못 봤어요. 상급지, 내가 살려고 상급지와 내가 지금 있는 지역이 갭이 줄어들 때 그걸 찬스를 노려야 돼요. 네. 요즘에는 이제 갈아타는 일시적 일가 2주택도 거의 3년으로 다 늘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적인 여유도 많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시고 그러면 여러 가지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다주택자들.
자, 그리고 1주택자도요. 처분 조건에 청약이 있기 때문에 청약을 계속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오히려 지금 이런 시기에 1주택자들도 지금 청약이 저조할 때 청약으로서 좋은 내 집 마련 주택을 마련할 수 있다. 이 무주택자들이 지금 청약에서 굉장히 어떤 위축되어 있는 이 시점에서 주택을 그래도 한번 사봤던 1주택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무주택자보다는 조금 더 노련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겠죠. 이런 분들이 청약 기회도 잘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 예. 거기에 더불어서 1주택자들은 투자할 수 있는 어떤 소액 투자할 수 있는 것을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1주택자들은 다주택자들은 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종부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이런 게 지금 굉장히 그 완화가 되면은 더 사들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무조건 세금이 완화됐기 때문에 무조건 사라, 이건 아니거든요. 이 지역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막 풍선 효과로 강남이 오르고 뭐 그다음 경기권 오르고 막 전국이 올랐을 때 그 샀던 주택들 잘 안 팔리죠. 어떻게든지 팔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예, 정말 잘 팔리지 않는 이런 주택들은 정리를 해야 돼요. 계속해서 쉽지 않겠지만 계속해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세금적인 면에서는 종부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공시가격이 또 나오겠습니다만 재산세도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조금은 숨통은 트입니다만 그럴 때 빨리 팔려고 해야 돼요. 안 팔리는 지역은 지금 쉽지 않아요. 그동안에 이런 호황기 때 또 2020년부터 막 정부에서 돈을 뿌려가지고 규제를 하니까 규제 밖에서 계속 사들이는 그런 수요가 많았는데 집값이 오르기 힘들거든요. 그런 집들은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 되고, 오히려 이럴 때 똘똘한 채로 몰리지 않을 때 차라리 지금은 똘똘한 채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다 정리해서 큰 곳에 하나 마련하는 거. 왜? 외곽은 점점 팔기가 어려워진다. 이 시점에서는. 아니면은 이 주택이 종부세 때문에 다 지금 또 소형 건물로 갔는데 이건 또 금액대에 따라 다릅니다. 다주택자들도. 좀 금액대가 있는 다주택자들은 이걸 정리하고 소형 건물에 오히려 지금 땅값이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수요가 우리 코로나 때 강남에 이런 건물들 뭐 수익률 보지도 않습니다. 예전에는 뭐 3%대, 4%대 이걸 봤었는데 1%만 돼도 무조건 사요. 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었어요. 최근에 3년 동안 거의 뭐 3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랬으니까 지금은 이제 떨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오히려 내가 차분하게 내가 살 수 있는 건물들을 가격을 내가 어느 정도 선에서 기다려서 사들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 그런 측면에서부터 다주택자가 소형 건물 또는 똘똘한 채 이 금액대에 따라서 다른 전략을 세우면은 오히려 뭐 다주택자 종부세 막 양도세 중과 하니까 막 똘똘한 한 채 됐던 때와는 또 다른 똘똘한 한 채가 필요한 시점이고 또 소형 건물로 가는 그런 타이밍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요 말씀, 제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무주택자, 1주택자, 다주택자들도 지금 올해는 이런 전략을 가지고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